안녕하세요. 아이비 벨리댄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골반 A 서클을 해보겠습니다. 골반 A 서클을 숫자라는 figure를 붙여서 숫자 팔자 모양의 A 서클이라는 뜻으로 Figure Eight Circle이라고도 합니다. 골반 A 서클도 수평 A 서클이 있고 수직 A 서클이 있는데 오늘은 수평 A 서클 먼저 해보겠습니다. 수평 A 서클은 바닥과 수평하게 팔자 모양으로 골반을 회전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옆구리 살 제거와 생리통 완화에 효과가 있고요. 허벅지 탄력도 생겨서 전체적인 라인이 예뻐집니다. 자세는 바디 라인에서 무릎을 펴주시고요. 골반 주위에 가상의 사각 박스를 만들어 놓고 그 꼭지점을 골반으로 찍어갑니다. 먼저 오른쪽 앞으로 A 서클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 골반을 트위스트 시켜서 뒤쪽 사선으로 밀어서 중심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골반을 다시 틀어서 앞쪽으로 끌어옵니다. 그리고 대각선인 왼쪽 뒤로 골반을 쭉 밀어서 중심 이동하고 다시 틀어서 골반을 앞으로 끌고 오고, 이런 식으로 각각 찍어가는 이 동작을 4세트를 하시고요. 그리고 빠르게 1, 2, 3, 4 해서 이 동작도 4세트를 하시고 바로 이어서 연결해서 4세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아오자마자 바로 왼쪽 앞으로 골반을 밀어서 왼쪽에서 뒤로 가는 A 서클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돌아오자마자 왼쪽으로 밀어주고 다시 골반을 틀어서 뒤로, 왼쪽 뒤로, 다시 대각선인 오른쪽 앞으로 밀고 뒤로 끌어오고, 이 세트를 4세트를 해주시고 이 동작을 조금 더 빠르게 해서 4세트, 그리고 연결해서 4세트까지 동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동작을 하실 때 상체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안 움직일 수는 없지만 최대한 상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구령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뒤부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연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바로 왼쪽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빠르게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연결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네, 이제 응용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앞 동작이 끝나자마자 다리를 모아줍니다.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A 서클을 하기란 힘들기 때문에 이때는 무릎을 구부려서 해줍니다. 먼저 오른쪽 앞으로 A 서클을 4세트를 해주시고 앉으면서 1, 2, 3, 4 앉고 5, 6, 7, 8 서고 이 세트를 2세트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돌아오자마자 왼쪽 뒤로 A 서클을 4세트를 해주시고 그리고 앉으면서 1, 2, 3, 4, 5, 6, 7, 8 이 세트를 2세트를 하면 수평 A 서클 연습이 끝나겠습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무릎을 교차해서 굽히는데 무릎이 벌어지지 않도록 허벅지를 조이면서 동작을 합니다. 이런 동작으로 인해 허벅지 탄력도 생기고 스쿼트 동작과 같은 hip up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응용 동작도 구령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굽히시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앉고 서고 2, 2, 3, 4, 5, 6, 7 뒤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앉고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연습하시다가 의문사항 생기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